시월 고이 모의고사 이십이 번 보자. The de- to determine, 측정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 뭐를? The mass of my bowling ball. 내 볼링공의 뭐야? 질량이지. 질량을 측정하기 위해서. 측정하다 동사고 질량 목적어. 측정하기 위해서 나는 might put it onto, put onto 올려놓은 거지. 그것을, 그것은 뭐야? 앞에 있는 볼링공. 내 볼링공을 올려놨습니다. 어디 위에? Onto balance, 저울 위에. 그리고 compare, 비교했습니다. 첫 번째 올려놨고 두 번째 비교했대. 그것을, 역시 볼링공. With a known mass. 알려진, 알고 있는, 알려져 있는 질량이니까 내가 알고 있는 질량과 비교했다고. Such as a number of 많은 metal cubes. 그치? metal cube, 메탈로 된 뭐 사각형 큐브들이 있겠지. 그 질량만큼 놓은 거야. Each weigh, 뭐야, weighing. 각각을 뭐 하면서, 각각 무게가 나가면서 one, ten or one hundred grams의 무게가 나가는 많은 metal cube와 같은, 그치? 알고 있는 질량과 그것을 비교했습니다. 그러니까 볼링공 놓고 여기다가 뭐 백 그램 놓고 또 백 그램 놓고 쭈르륵 쌓아 놓으면서 했다는 거지. 저울에 놓고. 어, things get, 그런 상황을, 그지? 그것들을 get much more complicated. 그 상황은 더 뭐 돼집니다. 복잡해집니다. things가 여기선 상황으로 쓰인 things가 되겠지. 그다음에 get은 누구 대신 쓰인, 비동사 대신 쓰인 애가 되겠고 be 피피에서 수동태인 거지. 상황은 훨씬 더 많이, 또 여기 비교급 강조까지 나왔네. 훨씬 더 많이 복잡하게 된다. 만약에 I want to know, 내가 want to know, 아는 것을 원한다면, 알고 싶다면. 뭘 알고 싶은 거야? 자 보자. to부정사니까 당연히 동사로서 기능해서 뒤에 목적어 또 데리고 있지. The mass of a distant star. 먼 별의 질량을 알기를 원한다면, 알고 싶다면 상황은 훨씬 더 복잡해지지. 당연히 복잡해집니다. How, 어떻게 do I measure it? 나는 그것을 측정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뭐야? 멀리 떨어져 있는 별의 질량 되겠지. 그치? 질량 잡고 있다고 해야겠네. 멀리 떨어져 있는 별의 질량을 어떻게 나는 측정할 수 있습니까? We can, 우리는 roughly, 대략적으로 say, 말할 수 있습니다. That 접속사 이하라고. Measuring the mass, 측정하는 것, 동명사 주어. 그치? 그래서 동명사 주어는 항상 무슨 주어다? 단수 주어라는 거. 그래서 동사도 무슨 동사? 단수 동사 와 있어야 돼. 그 질량을 측정하는 거. 측정하다 동사로서 기능이 있으니까 뒤에 질량이 목적어. 누구? 요 동명사의 목적어인 거야. 그치? 질량을 측정하는 것, 뭐의? 별의 질량을 측정하는 것은 포함하고 있습니다. Various theories, 다양한 이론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포함하고 있다라고 나는 대략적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If 만약에 we want to measure, 우리가 뭐 하는 거, 측정하는 것을 원한다면 당연히 to부정사니까 동사로서 뒤에 mass 질량을 목적으로 취하지. 그 질량을 측정하는 것을 원한다면 뭐의 질량? binary star, 그 쌍성이지. 그치? 두 쌍의 이런 뜻이니까 binary가 두 쌍의 별의 질량을 측정하는 걸 원한다면 우리는 뭐입니다? 먼저 측정해야 된다. 그 중심, 뭐의 중심? 질량의 중심이 어딘지를 측정을 해야 되고 별이 이렇게 있으면 이 질량의 중심이 어딘지 이렇게 중심 잘 찾아야 된다는 거지, 먼저. 아, 여기가 중심이네. 뭐 이렇게 해서 여기가 어, 여기가 중심입니다. 이렇게 딱 찾아놓고. 무섭게 생겼지? 어쨌든 그리고 between the two stars 사이에, 그지? 그 질량의 중심을 찾아놓고 질량의 중심이 뭐 여기 이렇게 되는 건가? 이렇게 찾는다는 소린가? 아무튼 찾아놓고 then 그리고 나서야 their distance 그들의 거리를 측정합니다. 그치? 요렇게 중심을 측정하고 먼저 거리를 측정한다, 두 번째. 그리고 나서 거리를 측정합니다. 어디로부터의 거리? That center 그 중심으로부터의 거리를 측정합니다. 어떤 중심? Which we can then use. 그치? 그리고 나서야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왜? 측정을 하고 나서야 우리가 중심이 질량의 중심이 어딘지 그렇게 하고 그 질량의 중심으로부터 뭐 거리, 이 거리가 됐든 이 거리가 됐든 어쨌든 그 거리를 측정한다는 거지. 뭘 가지고, 뭘 함께 가지고서 측정한대? With a value. 여기서 value라는 건 뭐 값이 되겠지. 그 값을 가지고. 어떤 값? For the period. 이거 공전주기야. 공전주기. period가 주기잖아. 별 얘기하고 있으니까 공, 공전주기에 대한 값을 가지고 그리고 특정한 사례들을 가지고. 뭐의 사례? Kepler's third law. 케플러의 제삼 법칙의 특정한 사례를 가지고서, 그치? 뭐 하기 위해서? To calculate the mass 그 질량을 통해서 부사적용법의 목적 질량을 계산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자르고 계산하기 위해서 우리는 그 중심과 거리 이 두 가지를 먼저 측정해야 된다고. 근데 그 거리는 뭐래? 그 센터로부터의 거리고 그 센터로부터의 거리라는 것은 우리가 그때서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앞에 뭐 두 별 사이에 질량의 중심 사용하고 나서야 그때서야 사용할 수 있는 거리. 그럼 뭘 가지고 이 거리를 측정하는 거래? 값을 가지고, 공전주기의 값을 가지고 사용한대. 가, 값을 가지고 계산한대. 어, 값과 그 다음에 특정한 사례, 케플러 삼 법칙의 특정한 사례를 가지고서야 뭐한다? 측정한다. 어쨌든 겁나게 복잡하더라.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좀 요약해주면 in order to, in order 생략해도 가능하지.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이야. Measure 측정하기 위해서 the star mass 그 별의 질량을 측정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거 지금 to부정사의 동사고 to부정사의 목적어야. 우리는 measure other quantities 다른 수치들을 측정합니다. 그리고 사용합니다. measure 일 번, 사용하다 이 번. Those values 그런 값들을 사용합니다. 뭐와 함께 together with certain equations 특정 어떤 특정 방정식이지. 방정식 방정식을 가지고서 그것들의 값을 특정 방정식과 함께 뭐합니다? 사용한다. 뭐 하기 위해서? 어, 여기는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결과 되겠네. 사용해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계산합니다. 그 질량을 계산하게 됩니다. Measurement 측정은 is not a simple and unmediated estimation. 그치? 어, 단순하거나 중립적이지 않은 그러한 측정이 아니라 of identity 뭐야 independently existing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properties 값들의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값들의 어떤 단순하고 중재되지 않은, 그치? 우리가 mediate 어떻게 좀 조절하거나 이렇게 중재되지 않은 그런 측정값이 아니라 not A 그런 값이 아니라 but B입니다. 그게 아니라 계산입니다. 뭐에? 특정한 magnitudes 크기, 특정한 크기의 계산이래. 뭐 이전에 before the background 그치? 그런 뭐 바탕 하에서 뭐의 바탕? A number of accepted theories 그치? 많은 수많은 받아들여지고 있는 현재 받아들여진 정립되어진 그런 이론들의 배경 앞에서 배경 하에서 배경 앞에서 그치? 특정한 크기들을 뭐 하는 거다? 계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재되지 않은 측정이 아니라 딱 정해진 그런 측정값을 가지고 계산하는 거다. 어리버리하게 하는 게 아니다 정도로 봐주면 되겠네. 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이십삼 번으로 가보자.